안녕하세요, 강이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요 윗꼬리 캔들에 대한 진정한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요 윗꼬리 캔들은 역망치형 캔들이라고도 불리죠. 여러분들 사실 요런 윗꼬리 캔들들은 세력주 혹은 테마주에서 나오는 세력들의 매집 흔적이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세력들이 그 해당 종목을 모아가는 과정에서 요렇게 흔적들을 남기면서 우리에게 매수 기회를 주는 거를 윗꼬리 캔들이라고 부르는데, 그런 과정들을 어떻게 포착하고 요 윗꼬리 캔들이 어느 지점에서 형성되냐에 따라서 어떠한 모양으로 나오냐에 따라서 그 종류와 의미가 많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세력주에서 요 윗꼬리 캔들이 어떠한 의미를 갖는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일단 요 역망치형 캔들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요 캔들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역망치형 캔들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양봉 캔들, 빨간 캔들, 그리고 음봉 캔들, 파란 캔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양봉 캔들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 바닥 부분에 시가가 형성이 돼가지고 이 윗꼬리, 요 윗꼬리가 달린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장중에 고점을 찍은 고가예요. 장중에 이 부분에서 고가를 찍고 주가가 쭉 빠져와서 이 정도 부분에서 종가를 형성하고 마감을 한 거를 양봉 캔들이라고 부르는데, 요거를 제가 대충 분봉으로 그려보면은 시가가 요 정도에서 형성이 됐다고 가정을 할게요. 시가가 형성이 되고 주식이 쭉쭉 올라가기 시작을 해요. 주식이 쭉쭉 올라가다가 고점에서 요렇게 조금 빠지다가 시가보다는 높은 자리에서 주가가 마무리되는 요런 그림이 나오는 거를 양봉 캔들이라고 하는데, 한마디로 이 주식이 어떠한 재료로 인해서 높은 고점을 형성했는데 재료 소멸이나 아니면은 수익 실현 물량으로 인해서 주가가 좀 빠져가지고 고점에서 쭉 빠진 자리에서 종가가 형성이 된다. 근데 그 종가는 시가보다는 높다. 요게 양봉 캔들이고요. 음봉 캔들 같은 경우에는 시가가 여기에요. 양봉 캔들과 반대죠. 종가가 아래고 고가는 여기에요. 음봉 캔들 같은 경우도 설명을 해드리면은 여기서 시가가 형성이 돼서 마찬가지로 높은 자리에 고가를 찍었는데 양봉 캔들과 다르게 매도세가 더욱더 강해서 시가보다 더 아래로 빠진 다음에 마감을 한 거를 음봉 캔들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부분이 시가, 이 부분이 고가, 이 부분이 종가죠. 캔들로만 보면은 양봉 캔들이 좀 더 좋은 캔들이죠. 왜냐면은 그래도 시가 이탈은 안 했으니까. 고가에서 주가가 좀 밀리긴 했어도 매도세보단 매수세가 더 강하기 때문에 시가보다는 높은 자리에서 종가가 형성되었으니까 양봉 캔들이 좀 더 좋아 보이죠. 실제로도 좀 더 좋기도 해요. 음봉 캔들은 크게 고꾸라졌기 때문에 하락할 확률도 높아 보이고요. 자, 근데 여러분들 요런 역망치형 캔들들이 세력들이 매집하는 과정에서도 등장을 하는데, 세력들의 매집 과정에서 세력들은 아무리 매집을 숨기려 해도 요런 역망치형 캔들이라는 흔적을 남기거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왜 이런 흔적들이 생기는지 그 부분부터 명확하게 이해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항상 세력들은 주식을 싼 가격에 많이 모으고 싶어 하죠. 그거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지만 누구나 주식은 싼 가격에 많이 모으고 싶어 해요. 그렇다는 의미는 주가가 많이 빠져 있을 때 주식을 많이 모아야 된다는 의미죠. 자, 그러면은 세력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만약에 세력들이 A라는 종목을 매집을 하려고 할 때 당연히 싼 가격에 매집을 시작하겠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세력들이 매집하는 과정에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계속 매수만 하는 거예요. 계속 매수만 하면은 주가가 계속 상승을 하면서 상한가를 계속 가겠죠. 그러면은 결국 세력들도 평단가가 너무 높아져 버리기 때문에 추후에 크게 수익을 못 낼 가능성이 생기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매집을 해야 될까요? 주가를 조금 올리다 보면은 분명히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떨어져요. 매도세가 안 떨어질 수 없거든요. 왜냐면 주가가 많이 올라왔으니까 수익 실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져요. 그래서 세력들은 그 매도세를 전부 다 받아 먹으면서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서 주가를 계속 올려버리는 게 아니고 이 매도세를 받아먹기 위해서 호가창에 낮은 자리에 그냥 물량들을 계속 걸어 놓는 거예요. 그러면은 매도세로 인해서 주가가 빠지면서 세력들의 물량이 다 체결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매집을 하면은 여러분들 항상 높은 거래량을 동반한 윗꼬리 캔들이 생기거든요. 낮은 거래량은 의미가 없어요. 큰 거래량을 동반한 윗꼬리 캔들이 생겨요. 근데 여러분들 요런 매집 과정이 한 번만에 끝나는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윗꼬리 캔들이 되게 여러 번 등장하거든요. 거래량이 실린 윗꼬리 캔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해요. 보통 매집하는 주식들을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저점에서 거래량을 동반한 윗꼬리 캔들들이 많이 나온다면은 우리는 그 종목을 매집의 과정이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다. 이렇게 결론이 나는데 요거를 제가 실제 차트를 보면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여러분들 참고로 지금부터 보여드릴 종목들은 절대 추천 종목이나 관심 종목 아닙니다. 그냥 공부용 종목이에요. 자, 여러분들 국제약품이란 종목이 지금 굉장히 크게 빠져있죠. 굉장히 크게 빠져있다는 거는 지금 어떻게 보면 누군가에게는 저점으로 보인다는 얘기인데, 요 종목을 확대해서 보면은 제가 말씀드린 현상이 많이 생기죠. 윗꼬리 캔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고 거래량을 동반해주고 있죠. 절대 거래량이 적은 윗꼬리 캔들이 아니에요. 저점에서 등장하는 윗꼬리 캔들들은 매집의 과정으로도 해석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 이후의 차트를 보면은 이렇게 큰 급등이 한번 나왔어요. 매집의 흔적이 여러 번 등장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아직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차트를 하나 더 볼 건데 드래곤플라이라는 종목을 볼게요. 여러분들 과거에 이 부분에 역배열 저점으로 주가가 형성이 돼 있었어요. 이 부분을 확대해서 보면은 저점에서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한 윗꼬리 캔들이 형성이 됐죠. 이렇게 자주자주 윗꼬리 캔들이 형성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도 전부 윗꼬리 캔들이고 순식간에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을 했죠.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렇게 강한 슈팅이 나왔는데 차트를 축소해서 보면은 요런 모양이에요. 여러분들 항상 주식의 백 퍼센트는 없어요. 저점에서 윗꼬리 캔들이 나온다고 슈팅이 안 나올 가능성도 있고 윗꼬리 캔들이 여러 번 등장하고 거래량이 여러 번 실린다고 무조건 올라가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슈팅이 나온 종목들 대부분은 저점에서 윗꼬리 캔들과 거래량의 흔적을 남겼다. 요 부분은 확실하고 세력들 입장에서도 절대 지울 수 없는 흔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이 윗꼬리 캔들의 원리와 세력들의 흔적을 쫓다 보면은 언젠가는 큰 수익을 거둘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차트를 하나 더 볼 건데 엘지 헬로비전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부분을 보시면은 윗꼬리 캔들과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실렸어요. 근데 저점은 아니죠. 그리고 결과적으로 슈팅이 나왔죠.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 세력들은 저점에서 윗꼬리 캔들을 남기면은 매집으로 해석이 되고 고점에서 윗꼬리 캔들을 남기면은 수익 실현으로도 해석이 되거든요. 고점에서는 이런 윗꼬리 캔들들이 세력들의 수익 실현 과정으로도 보고 있는데 근데 여러분들 수익 실현 후에는 항상 주가는 이렇게 고꾸라져요. 왜 고꾸라질까요? 당연한 얘기지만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기 시작하면은 그 매도세는 정말 엄청나거든요. 개인들이 어떻게 감당할 수 있는 매도세도 아니고 재료 소멸로도 이어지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세력들의 수익 실현 이후에는 주가가 이렇게 고꾸라져요. 자, 근데 여러분들 애매한 자리에서 이렇게 윗꼬리 캔들들이 계속 등장을 하면서 주가가 고꾸라지기는커녕 오히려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높아지는 현상이 생기면은 세력들이 아직 이 종목 속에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해볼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그 이후의 차트는 이렇게 펼쳐졌는데 여러분들 항상 주식에는 백 퍼센트가 없기는 해요. 막말로 이 전 부분 있죠. 거래량 실린 윗꼬리 캔들이 나왔는데 그 뒤로 매집의 흔적도 없고 주가가 쭉 빠지기만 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그냥 뭐 할 말 없는 거예요. 그만큼 주식의 백 퍼센트는 없고 단기적인 이슈로 개인들이 몰려들어서 윗꼬리 캔들이 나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만큼 저점에서 윗꼬리 캔들이 나오고 하방으로 내려갈 가능성도 있기는 하지만 제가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대부분의 슈팅이 나오는 종목들은 항상 저점에서 흔적을 남긴다, 요게 핵심이니까 무조건 저점에서 윗꼬리 캔들 나왔다고 슈팅이 나온다, 요게 아니에요. 무조건은 아니지만 세력들은 흔적을 남길 수밖에 없다. 그 흔적을 우리는 윗꼬리 캔들과 거래량으로 알아볼 수 있다. 요게 오늘 영상의 핵심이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내용 깊게 파보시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 좋은 수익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윗꼬리 캔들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셔가지고 오늘 영상 찍게 되었는데 오늘 영상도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